귀한 이 새벽의 시간에 함께 예배드림이 은혜이고 또한 우리 귀한 성도님들에게 축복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마트에 가거나 또한 우리가 이제 물건을 사러 갈 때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은 1+1이나 2+1일 겁니다. 왠지 그것은 조금 더 내가 더 싸게 사는 것 같기도 하고 내가 더 이익을 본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똑같은 물건 비슷한 가격이면은 그것을 사게 됩니다. 그런데 정작 이것의 용량은 조금씩 다르다라고 합니다. 이게 특별한 기획상품이기 때문이라고 하죠. 또 뿐만 아니라 내가 원치 않는데 물건의 값을 조금 더 가격이 싸다고 해서 더 사게 되면 결국에는 이것을 우리가 낭비하는 꼴이 되는 거죠. 그럼에도 내가 이것을 사서 누군가에게 나눠주면은 그것도 또한 좋은 전도나 또는 섬김의 도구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왜 이야기를 했냐면은 우리가 기다림에 대한 시리즈를 가지고 두 번째 시간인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특별히 광야 가운데 있는 애굽을 탈출했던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음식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1+1, 2+1의 음식을 주신 게 아니라 매일매일 정해진 용량, 매일매일 그들이 하루에 소화할 수 있을 만큼의 용량의 만나와 메추라기만 허락하셨다는 거죠. 그러나 단 하루의 예외, 바로 안식일 전날에는 이틀 동안 먹을 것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셨습니다. 출애굽기 16장에 보면은 이스라엘이 아침마다 각 사람은 만나를 먹을 만큼 거두었고 햇볕이 뜨겁게 쬐면은 그것이 스르르 사라졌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한 안식일 외에는 이상하게 그것에 내가 만약에 더 가지게 된다면은 벌레가 생겨서 그것을 먹을 수 없게 된다는 거죠. 참 신기하죠. 그러나 안식일 때는 이틀의 음식이 벌레가 꼬이지 않는 날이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결국에는 하루에 하루씩, 하루에 먹을 만큼의 용량의 만나와 메추라기만 수확하게 하시고 소유하게 하셨던 우리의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들은 왜 하나님께서 이 광야 가운데서 그들에게 이러한 방법으로 먹이셨을까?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겠지만은 이것은 하나님을 기다리라는 뜻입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하고 있음을 그들이 알고 있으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말이 좋았지 우리가 40년이라는 시간이 딱 정해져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아, 40년을 이렇게 먹으면 되겠다 하겠지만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이 언제까지 광야에 있을지에 대해서 그들은 예측하거나 추측할 수 없었다라는 거예요. 말이 좋아 40년이지 잘 안 와닿죠. 무려 14만 6천, 600일이 이 40년이라고 합니다. 매일매일을 기다리는 이스라엘 백성들, 내일도 공급해 주실 것이라는 믿음이 있고 또한 내일도 공급해 주실 거라는 기다림이 있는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그 기간 동안 그들을 먹이셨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먹이시는 하나님의 이 교훈은 단순히 이 광야뿐만 아니라 신약에서는 오병이어 주기도문과 사도신경에 우리를 먹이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분명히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죠. 우리가 습관처럼 나오는 주르륵 하는 주기도문의 고백이지만 이 안에는 하나님의 깊은 뜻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양식을 시간에 맞춰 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분은 이스라엘에게 이미 주셨고 또한 신약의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는 이들에게 공급하셨던 그 은혜가 오늘 우리에게도 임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런데 이 만나가 이 기다림과 얼마나 많은 연관이 있냐라고요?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야고보서에서는 야고보서의 전체적인 주제는 고난 속에서 기쁨입니다. 고난에서 기뻐할 수 있을까? 우리가 기다림에서 기뻐할 수 있을까? 참 어려운 일입니다. 보이지 않는 안개 속에서 기뻐할 수 있을까? 참 어려운 일이라는 거죠. 그러나 야고보서에서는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고난 가운데 기쁨이 있다라는 거예요. 특별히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야고보서 5장에서는 인내라는 단어로 우리에게 기쁨이 있다라는 것을 확인시켜 줍니다. 우리가 5장 7절과 8절의 말씀에 보면은 특별히 반복되는 명령어가 있습니다. 바로 길이 참으라라는 거예요. 7절에도 길이 참으라, 귀한 열매를 바라고 길이 참아, 또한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기다리나니. 8절에 보았더니 너희가 길이 참고 라고 했습니다. 이 짧은 구절에 반복되는 것은 길이 참으라라는 거예요. 자, 길이 참다라는 말이 뭘까? 언제까지 참는 게 그 길이 참는 걸까? 이 성경에서는 또한 우리 쉬운 성경이나 현대인의 성경에서는 이렇게 합니다. 하루 이틀, 1년, 10년도 아니고 언제 주님이 다시 오실 줄 알고 우리는 참고 기다릴 수 있을까라는 거예요. 막상 우리가 지금은 2000년 동안 아직 오시지 않은 예수 그리스도, 그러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실제적으로 잘 안 와닿을 수 있고 소망하지 않는 우리의 믿음의 모습도 있습니다. 그런데 당시 초대교회에서는 정말로 간절했어요. 예수님께서 빨리 이 땅 가운데 오시길 그들은 소망했다는 거죠. 왜냐하면은 그들은 너무나 어려운 믿음의 여정을 걷고 있기 때문에. 때로는 죽음을, 때로는 위협을, 때로는 목숨을 걸고 신앙생활하는 이 가운데서 그들에게는 예수님이 차라리 빨리 오셨으면 하는 소망이 있었습니다.
더 이상 참을 수 없을 정도로 오랫동안의 고통을 당하고 있는데 어떻게 더 참고 기다리라는 말씀입니까? 야고보는 오늘 우리 이 짧은 말씀에서 농부의 비유를 통해서 영적 인내에 관해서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야고보는 주님이 오실 날이 가깝다고 말씀하면서 그러므로 우리가 무엇이 되었냐면은 농부로 되어야 돼. 참된 농부가 되어서 너희들이 나는 땅에서 귀한 열매를 바라고 참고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기다리고 우리도 그것을 수확을 위해서 기다려야 한다는 거예요. 자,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말씀에 나와 있던 농부의 비유. 농부가요, 땅에 씨앗을 뿌리기 전에 그 딱딱했던 땅을 다시 뒤엎습니다. 왜냐하면 그 씨앗이 잘 뿌리 내리게 하기 위해서요. 잘 열심히 땅을 갈고 기름지게 한 다음에 농부가 열심히 씨앗을 뿌립니다. 그 다음부터 농부가 해야 될 건 뭘까요? 씨앗이 나기를 기다려야 되는 거죠. 내가 씨앗을 뿌렸지만은 내가 돕고 뭘 한다 하더라도 씨앗이 스스로 나오지 않는다면은 그 씨앗이 땅을 뚫고 나올 수 없습니다. 이게 바로 기다림이라는 거예요. 자, 씨앗을 뚫고 나왔습니다. 거름도 주고 벌레도 잡아줍니다. 그러나 비가 내리고 햇볕이 떼고 또한 땅에서 점점 커져야지 열매를 맺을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근데 그것을 누가 기다리죠? 농부가 기다리는 겁니다. 농부가 아무리 무엇을 하고 어떻게 하더라도 비가 내리지 않거나 농부가 무엇을 하는데도 벌레가 계속 끊이지 않는다면은 그것을 통해서 우리는 열매를 맺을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야고보는 이 농부의 그 삶을 통해서 우리에게 기다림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근데 이 기다림이 길이, 이 기다림이 자주 일어난다는 거죠. 우리는 스스로 내가 할 수 있는 게 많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어떻게 보면은 나는 작은 것을 할 수 있고 대부분은 하나님이 하실 수 있다는 거예요. 내가 아무리 자녀를 꼭 붙잡고 자녀가 잘 성장하고 좋은 학교에 가기를, 좋은 배우자를 만나기 위해서 내가 아무리 노력해도 결정은 누가 해요? 아이가 합니다. 아이가 만나고 아이의 마음이 동화할 때까지 누가 인도하죠? 바로 하나님이 그들의 마음을 인도하신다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우리에게 말하는 이 기다림의 의미입니다. 성경에서는 이 기다림에 대해서 너무나 많이 이야기하고 있어요. 오랜 시간의 기다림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대표적으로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아들 이삭이 태어날 것을 말씀하시고 무려 몇 년을 기다렸죠? 25년을 기다렸어요. 그 가운데서 아브라함은 포기하기도 하고요. 그냥 쓴웃음 지어서 사라의 하인인 하갈을 통해서 이스마엘을 낳기까지 했습니다. 그것뿐인가요? 모세가 하나님께 사명을 감당하기 전까지 그는 몇 년 동안 광야에서 훈련받았어요. 40년이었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세례 요한은 예수님이 사역의 탄생의 예언을 하고 예비하기 위해서 무작정 세례 요한은 사역을 하며 기도하고 기다렸어요. 몇 년 동안요? 30년 동안. 성경에서는 이렇게 긴 시간 동안 기다렸던 수많은 성경의 인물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이 이 시간을 기다리면서 어떤 힘으로 기다렸을까요? 신뢰가 있었고요. 믿음이 있었고요. 하나님은 하신다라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당장 이루어져야 될 것들도 있겠죠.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우리는 기도해야 한다는 겁니다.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 그 하나님의 나라, 영원한 영광의 그 자리를 위해서 우리는 끊임없이 기도해야 한다는 거예요. 언제 올지 모르고 지금 당장 이 새벽 예배를 마치고 그날이 올지 모르지만은 우리는 그날을 위해서 기도하고 준비하라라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인들에게 이 경험한 아주 중요한 과정이에요. 지금 당장 이루어지지 않더라도 우리는 포기할 필요 없습니다. 그 믿음의 조상도 25년, 그 이스라엘을 이끌었던 그 모세도 40년이었습니다. 우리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나를 책임져 주시고 인내 가운데 감당한다면은 그 끝은 정해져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의 씨와 이 기도의 씨를 우리는 부지런히 뿌려야 될 겁니다. 또한 예수 그리스도 안에 뿌리를 박고요. 우리는 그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의 영양분을 먹고 우리는 점점 자라가야만 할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이 짧은 삶에서 열매 맺었으면 좋겠어요. 한 영혼을 열매 맺었으면 좋겠고요. 믿음의 성전을 통해서 우리가 열매 맺었으면 좋겠고요. 나의 삶의 주위 사람들이 나를 통하여서 예수를 바라볼 수 있는 열매를 맺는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기다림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자주 기다립니다. 우리의 인생이 참 기다림이 하나가 끝나고 하나가 시작되는 게 아니라 우리는 정말 많은 기다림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말씀의 묵상을 마치고자 합니다. 주님이 다시 오실 날이 가까운 이때 우리는 확실한 소망이 있습니다. 상황과 환경에 우리가 흔들리지 아니하고 어려운 낙담된 현실에 우리가 한숨을 쉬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믿음이 있고 신뢰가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에 열매를 맺도록 우리를 키우시고 비를 내리시고 영양분을 공급하실 거기 때문입니다. 그럼 우리는 농부와 같이 길이 참고 인내하는 우리 귀한 믿음의 성도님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